안녕하세요. 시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광주시 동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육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칠억보다 십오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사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사 점 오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칠억보다 십삼 점 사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태동 무등산골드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육억보다 십삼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학동 무등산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삼억보다 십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사억보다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칠억보다 십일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두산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이구억보다 십일 점 육이 퍼센트 저렴한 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십삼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사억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사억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광주 계림 아이파크 에스케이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이오억보다 십 점 팔팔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칠억보다 십 점 팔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사억보다 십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용산동 광주 용산지구 계룡리슈빌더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구일억보다 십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소태동 무등산골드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오억보다 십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소태동 무등산골드클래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오억보다 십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계림동 그랜드센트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오억보다 십 점 영 퍼센트 저렴한 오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